안녕하세요, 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지난주 기아타이거즈는 롯데자이언츠와 두산베어스를 상대로 연속 위닝 시리즈를 작성하며 4승 1패를 기록했고 시즌 성적 5승 1패 단독 2위로 마감했습니다. 또한 팀 평균 자책점 2.89를 기록하며 리그 10개 구단 가운데 가장 탄탄한 마운드를 자랑했고 특히 불펜진의 활약이 유독 빛났던 한 주였습니다. 다만 1선발 투수인 크로우 선수가 두 경기 연속으로 5실점을 허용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의리 선수도 제구 문제를 드러내며 숙제를 떠안았습니다. 또한 윤진영과 김대유 선수도 부진의 늪에 빠졌고 임기영 선수도 좌측 내복사근 손상으로 이탈하며 기아타이거즈 마운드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그래도 기아타이거즈 타선이 힘을 내주며 팀 타율 2할 8푼 4리로 10개 구단 가운데 리그 4위를 차지하였고 간판 타자인 나승원 선수의 이탈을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투타 밸런스를 잘 맞춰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올 시즌 가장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김도영 선수가 시즌 초반 많은 기회를 얻고 있지만 1할 5푼 4리에 낮은 타율을 기록하며 부진의 늪에 빠졌고 김도영의 방망이가 좀처럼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진도 10개나 허용하며 타격 메커니즘이 완전히 붕괴되었고 수비에서도 잦은 실책을 기록하며 시즌 초반 잘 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김도영 선수를 대체할 만한 선수가 없는 게 현실이고 오늘부터 펼쳐지는 KT 위즈를 상대로는 3할 9푼대의 높은 타율을 기록한 만큼 이번 KT 위즈와의 원정 시리즈가 부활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는 수원 KT 위즈 파크로 이동하여 KT 위즈와 주중 3연전 첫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우선 두 팀은 시즌 초반부터 상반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완벽한 투타 조합과 함께 리그 선두권을 달리고 있지만 KT 위즈는 최근 3연패를 기록하며 3강 후보로 꼽히던 KT 위즈의 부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특히 리그에서 타격 3위를 차지한 KT 타선이지만 박병호, 황재균, 장성우 선수 등 베테랑 선수들이 극심한 슬럼프에 빠졌고 최강 선발진을 자랑했던 고영표, 벤자민, 엄상백 선수가 제 몫을 해주지 못하며 타자와 투수를 가리지 않고 투타 밸런스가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또한 지난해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6승 10패의 열세를 보여준 만큼 이번 기아 타이거즈와의 주중 3연전이 KT 위즈에게는 힘든 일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양현종 선수가 등판할 예정이고 상대 투수는 고영표 선수가 올라오게 되며 토종 에이스 투수 간의 슈퍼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 우선 기아의 선발 투수인 양현종 선수는 지난 26일 롯데와의 경기에서 5와 3분의 1이닝 1실점에 4개의 탈삼진을 뽑아내며 준수한 피칭을 펼쳤지만 이날 경기 볼넷 4개를 허용하며 양현종답지 않은 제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지난해 KT 위즈를 상대로는 선발로 3경기에 나와 1승 1패 평균 자책점 2.00을 기록한 만큼 오늘 경기 칼날 같은 제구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KT의 선발 투수인 고영표 선수는 구속이 빠르지는 않지만 주무기인 체인지업을 앞세워 지난해 퀄리티 스타트를 21차례나 기록하며 최고의 활약을 펼쳐주었고 올 시즌에 앞서 5년 총에 107억 원의 BFA 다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다만 올 시즌 첫 등판에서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13개의 피안타를 허용하며 4이닝 동안 9실점을 내주었고 이 성적으로 개인 최다 자책점인 9실점을 기록하며 불명예의 멍에를 떠안아야 했습니다. 특히 지난해까지 스트라이크로 판정받던 공이 뜻대로 잡히지 않으면서 ABS 시스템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결국 볼넷과 실투로 이어지며 대량 실점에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선발로 5경기에 나와 28이닝을 소화하며 평균 자책점 2.25를 기록하는 등 호랑이 군단을 상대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고영표 선수를 상대로 지난해 5할대의 타율을 기록했던 나승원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했고 4할대의 타율을 기록했던 최형우와 김도영 선수도 최근 타격감이 상당히 좋지 않은 만큼 오늘 경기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경기는 토종 에이스 간의 명품 맞대결이 예상되는 가운데 과연 양현종 선수가 첫 주의 시작을 기분 좋게 이끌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투데이를 마치며 이상 초였습니다.